지금부터 재고 할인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시고요. 전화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스페셜 차량, 마지막 차량인데요. 마지막 차량인 만큼 정말 스페셜한 모델이다. 또 인트로 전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영상 조금만 더 봐주세요. 자, 오늘요 진짜 요즘 가성비 제대로 나오고 정말 인기 좋은 차종이에요. 그랜저 아이지 모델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아이지 라인업 중에 어, 오늘은 엘피지, 엘피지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중요한 건 엘피지 모델이 어, 옵션이 굉장히 많이 빠지죠. 근데 오늘은요, Exclusive 등급에 파선까지 올리고 양통풍에 전자파킹, 아무튼 옵션 다, 다 들어가 있어요. 삼천오백만 원대 출고한 그랜저 아이지로 준비했고요. 십구 년식 천만 원 딱 중후반대 준비했고요. 이런 차 여러분들 없습니다. 그랜저 엘피지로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좋은, 지금 중고차에서 가장 인기 좋은 중고차에게 거의 지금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네, 중심? <laughs> 자, 그랜저 아이지인데요. 아이지는 매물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이 그랜저 아이지 매물 중에서 경쟁력이 없으면 일단 갖고 나오질 못해요. 어, 오늘 준비한 매물 일단 오늘 라인업 중에 삼 점 영 엘피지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게다가 한 번 더 좀 설명을 드리면 옵션이 꽉 차 있다. 파선이 올라갔다. 예. 엘피지인데 양통풍에 옵션이 꽉꽉 찬 모델로 준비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요. 자, 프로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오월에 등록한 십구 년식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로요. 주행거리 어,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이 오일류에서도요, 누유 없이 깔끔한 하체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현대 그랜저 아이지고요. 삼 점 영 엘피아이 렌터카 Exclusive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됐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금액은 천칠백오십, 천칠백오십만 원에 그랜저 아이지 차량 준비됐고요. 옵션이 꽉 찼다는 게 정말 매력 포인트입니다. 친환경 엘피지 모델, 연비까지 다 갖췄잖아요. 경제적이고 옵션 좋은 그랜저 아이지 모델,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거의 대부분, 어, 엘피지 모델이라고 하면은 아, 옵션이 많이 빠진 게 다소 아쉽고요. 엘피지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성향 자체가 옵션을 꽉 차서 대부분 구매들을 안 하세요. 왜냐면 경제적이고 조금 싸게 가시려는, 어, 포인트로 차량 구입을 하시다 보니까 옵션이 좀 많이 대부분 안 들어가는데, 그에 반면 야 아니야 나는 엘피지로 옵션 풀옵 갈 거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차가 이런 차량이다. 자, 일단 헤드라이트가 에이치아이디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어, 안개등도 이렇게 만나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 센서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외관 컬러야 뭐 인기 가장 좋은 black and 파선까지 올린 모델이라서 사실은 이 파선 올라가져 있는 매물은 중고차에서 또 뭐다? 인기가 정말 좋다. 예. 꼭 새 차 살 때는 파선 안 넣고 중고차 살 때는 있는 거 갖고 싶고, 이게 사람의 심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고차는 옵션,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파선, 예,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고요. 어, 한국 타이어에 적용을 해놨네요. 근데 어, 앞쪽은 이렇게 좀 교환 주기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뭐 출고할 때 어, 교환하는 거 좀 추천을 드리고요. 어, 휠도 이렇게 기스 없이, 예, 깔끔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준, 이제 대형급, 어, 준대형급 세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내는 자 이렇게 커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양통풍, 예, 옵션 어때요? 너무 좋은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엘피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이 연비는 좋지는 않지만, 예, 연비로 좀 계산하기 힘들지만 그냥 한번 만땅 주유해가지고 주행 가는 거리가 좀 멀리 가잖아요. 그래서 휘발유 모델보다는 훨씬 더 그래도 경제적인 부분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이렇게 에어컨, 아 에어컨이 이게 커튼, <laughs> 자 그리고 어, 뒷좌석에 열 시트, 열 시트고, 이게 뭐 뒷좌석 공간이 아주 잘 빠졌죠. 예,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음, 어, armrest도 이렇게 올라오고 수납 공간 있고 컵 홀더까지 올라가져 있습니다. 뒷좌석 타시는 분들 햇빛 가리기 있냐 없냐 요즘 또, 예, 중요한 포인트죠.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아, 잔여량 남아 있고요. 어, 전반적으로 외관 관리는 잘 하셨고, 지금 우리나라 차량 중에서 그랜저 아이지가 사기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천만 원 중반대 후반대 이렇게 걸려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그랜저가, 예, 거의 뭐 사천만 원 옵션 넣으면 뭐 후반 중후반까지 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긴 하죠. 예, 그래서 아이지 모델 많이 알아보실 거예요. 그래서 음, 아이지 모델 지금 괜찮게, 괜찮게 아주, 아주 좋은 매물로 또 오늘 준비됐고, 이렇게, 예, 엘피지 이렇게 가스통 있고, 공간은 조금 작죠. 예, 트렁크 공간은 조금 작은 게 아쉽긴 하지만, 음. 야, 자, 연식 좋고요. 어, 뒤쪽에 이렇게 듀얼 머플러 아래쪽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 그랜저 모델, 예, 디자인도 너무 좋고 멋있습니다. 자, 엘피지 모델 천칠백오십만 원, 옵션 꽉 찬 모델. 자, 지금부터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와, walk-in까지도 들어가네. 예, 옵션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요? 엘피지 모델이. 자, 메모리 기능까지. 와, 진짜 이거는 가져가시는 분은 진짜 thank you인 겁니다. 자, 윈도우 버튼, 전동 접이 부분 올라가져 있고, 자, 시트는, 예, 전동 시트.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면서도 좀, 어, 괜찮다라고 좀 느껴지는 매물이네요. 브이디씨 기능, 트렁크, 주유구 버튼, 어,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 볼륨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하고, 예, 이렇게 계기판, 어, 계기판도 아주 컬러감도 굉장히 좀 좋습니다. 상단은요, 이렇게 차량의 파노라마 타입 선루프도, 어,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어, 시트 상태도 너무 좋아요. 예. walk-in으로, 예, 하, 너무 좋고. 상단에는 또 블랙박스, 예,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보여주시면, 예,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와, 후방 카메라 하면 아래쪽 사이드까지도 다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조기 버튼들, 에어컨, 오토 에어컨, 자, 통풍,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올라가지고, 그리고 전자 파킹, 네. 오토 홀드 기능, 이제 드라이브 모드, 컴포트, 에코, 스포츠 이런 식으로, 어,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에 커튼까지 명차인데요. 예. 옵션 정말 꽉 찼습니다. 오랜만에. 예. 꽉 찬 그랜저 아이지 오늘 함께 했고요. 뭐 요 정도 더 이상, 예. 어떻게 더 좋은 차, 좋은 옵션 있을 수 있을까요? 그랜저 아이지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그랜저 아이지 함께 했고요. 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정말 좋고요. 그랜저 아이지는 요런 매물도, 어, 많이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어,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니까요. 어, 많은 문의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는 그냥 새 차입니다. 아, 새 차인데 그냥 중고차 가격에 드릴게요. 얼마나 저렴하게 드릴 거냐고, 주실 거냐고요? 오십 퍼센트 싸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차량은 중형급 에스유브이 에스엠식스 준비를 했는데요. 이십 년식입니다. 엘피지 모델 천만 원에 드릴 거예요. 네, 요즘 너무 싸게 드리나요? <laughs> 자, 이십 년식 에스엠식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어, 르노 삼성의 중형급 세단인 에스엠식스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은요, 오늘은 새 차와 거의 다를 게 없습니다. 예. 아, 이렇게 중고차를 사야 되지 않을까, 오늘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연식 프로필이 뭐 거의 너무 짱짱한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쌀 수가 있나 싶은 그런 모델로 준비했고요. 차량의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깔끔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에스엠식스 이 점 영 엘피이 렌터카 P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뭐 동급 시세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대까지 어, 보이더라고요. 천구십만 원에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에스엠식스. <laughs> 자, 이십 년에 오만 킬로미터 타고 오십 퍼센트 감가면요, 국산 중형 세단 맞나요? <laughs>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저희는 또 중고차 채널이기 때문에 사실 뭐 신차를 판매하고 있진 않죠. 예, 그래서 중고차 신차를 놓고 봤을 때 가성비를 많이 보실 거란 말이죠. 야, 내가 새, 새 차를 지금 사야 될 것 같은데 중고차는 좀 금리도 비싸고, 어, 근데 뭐야, 지금 중고차 가격이 한 이, 삼 년 정도 됐는데 아, 오백 빠졌어? 그럼 뭐요? 무조건 신차 사죠. 저 같아도 신차 삽니다. 오백 아니면 좀 고민을 하거나. 근데요, 얘는요, 새 차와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지금 사실 저희 기준에서는 오만 킬로에 이십 년식이라 보면 거의 새 차라고 보, 보고 싶은데요. 새 차 금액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이런 중형급 세단 이 엘피지 모델, 엘피지 모델을 정말 저렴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찬스고요. 지금 새 차로는 거의 이천만 원 중반대에서 삼천만 원대까지 어, 사실 굉장히 좀 가-, 차량 가격이 많이 올랐죠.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좀 가격이 좀 세팅이 되는데, 게다가 또 저희 채널에서 더 저렴, 더 저렴하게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액 마음에 드실 거고요. 자, 차량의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요, 오늘 외관 컬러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색상의 깔끔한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에스엠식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호불호 없는 디자인, 디자인도 꽤 잘 뽑은, 어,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렴 얘가 동급 대비해서 얼마나 좀 더 저렴하냐면 이십 년식 뭐 와이에프 소나타 이런 기준으로 볼까요? 아, 와이에프 이십 년식 소나타 혹은 뭐 케이 파이브 이런 모델들하고 비교해보면요, 얼마나 싼 건가요? 한 오백에서 칠백 정도 싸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오백 정도 싼데, 예, 또 저희 채널이니까 더 저렴하게 드리는 부분이고요. 외관 상태는 거의 퍼펙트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 상태도 좋고 그릴 모습도, 예, 아주 깔끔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량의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잔여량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앞쪽에 휠 같은 경우에는 어, 기스 없이 깔끔하고요. 자, 주행하는 데 있어서 또, 어, 필요한 옵션들, 뭐 내비게이션하고요, 뭐 열선 시트 이런 부분들 옵션까지도 다 올라와져 있기 때문에 사실 등급 자체는 낮은 등급이긴 하지만, 어, 운행하는 데는 전혀, 어, 필요한 옵션들 다 적용해 놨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다, 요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뒷좌석 공간하고 시트 상태는 정말 깔끔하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잔여량 남아 있습니다. 자, 에스엠식스 이제 후면부 모습인데요. 이렇게 사실 뭐 얘가 또 휘발유나 그리고 혹은 디젤 모델이었다라고 하면 조금 아쉬울 수도 있었을 텐데, 요즘에 사실 또 엘피이아이 모델 또 많이 찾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뭐 주유 한번 하시면, 예, 아주 오백 킬로미터, 육백 킬로미터, 칠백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는 거리 나오는 그런 대표적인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 부분, 그러니까 연비라고 좀 표현하기엔 좀 그렇고 주유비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좀 세이브가 되는 그런 모델이고요. 오늘 차는 거의 뭐 신차와 다를 거 없는 그런 컨셉의 차량을 천구십, 천구십만 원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찬스이기 때문에요. 연식에 요 정도 가성비 나오는 매물 여러분들 많지가 않습니다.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요. 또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아래쪽에 이렇게 또 엘피지 가스통이 올라가져 있기 때문에요. 어, 이런 것도 또 장점이에요. 그래서 트렁크를 전체적으로 다 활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편안하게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한 번 사면 자동차 잘 안 바꿔, 한 번 사면 좀 오래 탈 거야 하셨던 분들이라고 하시면 거의 뭐 연식 거의 짱짱한 이십 년식 에스엠식스 만나보신 거 추천드리면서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어, 실내 전반적인 실내 상태는 굉장히 좀 깔끔합니다. 뭐 사실, 예, 이제 출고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실내 상태 너무 좋고요. 자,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이렇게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어, 만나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수동, 수동 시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 우측에는 블루투스 그리고 볼륨 버튼, 어, 이렇게, 어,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버튼식으로, 어, 버튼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지원이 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도, 예, 뭐 거의 새 차 냄새, 예, 새 차 냄새 아직 조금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시트 상, 상태 보여주시면은요, 뭐 시트 상태 더할 나위 없죠. 너무 깔끔하고요. 상단에는 이제 이렇게 블랙박스, 블랙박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자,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포함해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내비게이션 세팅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버튼 올려놨습니다. 양쪽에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올라가져 있고요. 에코 버튼, 에코 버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뭐 컵홀더 이렇게 이-, 있고요. 어, 브레이크는 핸드, 핸드 브레이크. 자, 오늘 이십 년식의 오만 킬로미터 탄 에스엠식스 엘피이아이 모델 소개시켜드렸고요. 금액은 천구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의 에스엠식스 함께 했습니다. 천구십, 천구십만 원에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전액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현장엔 도이치 오토월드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또 마지막 차량 한번 어, 차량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현대에서 판매하는 유러피안을 공략해서 우리나라의 이 차량을 만들었죠. 왜건 타입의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더 뉴입니다. 그래도 신형 모델로 준비를 했는데 십육 년식의 키로수 짧은 녀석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 차를 사고 싶은데 아, 매물대가 없다. 나는 좀 이 차량이 단종돼서 갖고 싶었는데 못 가졌다 하셨던 분들 계실 겁니다. 캠핑, 차박 다 되는 현대 유일한 세단 아이포티, 아이포티 왜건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 어, 요즘 승용차에서 차박 캠핑이 가능한 현대 아이포티 왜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에스유브이 좀 좋긴 한데 나는 승용차가 좋아하셨던 분들은 어, 아이포티 좀 집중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최신형, 어, 최신형의 아이포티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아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리면은요, 최초 등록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현재 연식은 십육 년식입니다. 주행거리도 현재 구만 오천 킬로미터로요. 짧은 키로수 유지 중에 있고요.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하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좌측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된 모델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현대 더 뉴 아이포티고요. 일 점 칠 브이티 피와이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동급 차량도 한 천이백, 천삼백까지 시세 나오네요. 오늘 천백만 원, 천백만 원의 아이사십 최신형 모델, 다시는 볼 수 없는 단종된 모델이기 때문에요. 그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가 의미가 있는 게 사실 아이사십이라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럽인들이 굉장히 좋아해서 우리나라는 왜건 타입 이런 차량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생각보다 해외로 넘어가게 되면 이게 실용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왜건 타입의 차량이 굉장히 많이 탑니다. 일단 실내 전자파킹, 통풍 시트까지 옵션도 꽉꽉 차 있고요. 뒷좌석 가가지고 이따 트렁크 보시면은 정말 마음에, 마음에 드실 거고, 어, 정말 실용적인 대표적인 세단으로 꼽자라고 하면 아이사십을 좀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단종이 된 모델이기 때문에 연식을 십오, 십육 연식 찾을래야 찾기가 어렵죠. 매물이 좀 귀한 매물인데요. 그리고 게다가 키로수도 짧습니다. 자, 근데 오늘 이 차량은요, 얼마요? 천백만 원에 준비했고요. 헤드라이트는 더 뉴로 들어가면서 이쪽에 데이라이트가 엘이디로 쫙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 전방 센서, 어, 전방 센서 만나보시면 될 것 같고, 외관 컬러는 검정색입니다. 오늘 블랙 색상으로 아주 포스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휠도 보여주시면 휠도 이렇게, 어, 아주, 어, 고급스러운 휠로 적용되어 있죠. 타이어 상태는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어, 남아 있고요.
이렇게 사이드 미러 쪽에는 어, 램프도 하나 올라갈 거고, 현대에서 되게 좀 야심작으로 잘 만들었는데 성공시키진 못해가지고, 예, 그래서 요때까지만 해도 거의 디젤 승 세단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점 칠 디젤 세단 만들면서 아이포티에 올려가지고 연비가 막 십팔 킬로미터, 십팔 킬로미터 이렇게 나와가지고 연비 너무 잘 나오는, 어, 그런 매물이고, 어, 뒷좌석도 보여주시면 일단 뒷좌석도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열 시트, 이 열에도 열 시트 올려놨고, 그래서 패밀리 세단으로 타기에는 뭐 사실 뭐 요 정도만한 차가 어, 없죠. 음. 뒤쪽에도 한국 타이어 잔여량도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차가 굉장히 멋있어요. 그 뒤쪽으로 딱 보여주시면요, 왜건 타입인데 디자인을 이렇게 잘 뽑았나? 아우디나 이런 것들 왜건 차량들 보면 진짜 못생겼거든요. 근데 아이포티 같은 경우에는 기본 순정 아이포티는 왜건으로 만든 차량이고, 그 뒤에 살론이 나왔죠, 세단형이. 근데 세단형이 좀 위치가 애매했어. 예, 뭐 소나타 그랜저 사이에 나온 이런 느낌? 중간에 낀 느낌이어가지고, 예, 아무튼 판매 성공 못 시켰는데 중고차로 보시면, 예, 너무 또, 예, 매력이 많은 그런 차량이고, 자, 트렁크 공간이요, 일단, 예, 너무 넓어요. 넓고 이렇게 luggage 올려 있는데 뒷좌석 이렇게 다 폴딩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어, 가능합니다. 주무실 수 있어요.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 예, 수납 공간, 어, 있고, 그래서 승용차인데 이렇게 넓은 아주 그 수납 공간 갖고 있는 세단은 거의 없죠. 예, 그래서 유일한 모델 아이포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리해드리면은 더 뉴 신형 모델, 어, 더 뉴 아이 사십 키로수 짧은 녀석, 아마 매물대가 좀 귀한 매물로 오늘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천백만 원입니다. 천백만 원에 준비했고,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어, 키로수 너무 좋죠. 구만 오천 킬로미터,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고, 옵션도 통풍 시트까지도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다 올라가요. 하이패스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옵션 너무 좋고요. 도어 쪽에는 먼저 이렇게 윈도우 버튼 있고, 예, 접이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시트는 기본 전동, 예, 전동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라이트도 기본 오토 라이트, 예, 오토 라이트 포함해서 핸들 아래쪽에 열 시트, 예, 열선 핸들 적용이 되어 있고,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볼륨 버튼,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계기판 세팅할 수 있는 버튼, 주행 가능 거리 현재 이백칠십팔 킬로미터, 예, 네 칸에 이백칠십팔 킬로미터, 연비 말씀 안 드려도, 예, 한번 주행하면 여러분들, 예, 거의 칠백 킬로미터 이상 탑니다. 만땅 넣으면 칠백 킬로미터, 팔백 킬로미터까지 타요. 자, 차량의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도 정말 깔끔하죠. 예, 그리고 음, 하이패스 기능, 룸미러 하이패스 올려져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이제 이렇게 아틀란 맵으로 작업을 따로 해 두셨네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포함해 놨고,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에어컨 버튼, 오토 에어컨 포함하고 있고, 이런 게 좀 대박이지 않습니까? 예.
현대에서 통풍 잘 안 들어가잖아요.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는요, 에코 스포츠 노멀, 에코 스포츠 노멀 세 가지로 세팅하시면 되고, 브이디씨 기능, 브이디씨 기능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자파킹. 그러니까 이게 그 전자파킹이 진짜 고급차에만 들어가잖아요. 근데 오토 홀드도 올렸어. 그러니까 오토 홀드도 굉장히 주행하는데 편하거든요, 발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이 사십의 장점입니다. 전자파킹, 오토 홀드, 전방 센서. 차키도 보여주시면, 예, 차키 어때요? 너무 멋있죠? 또 아이 포티만 이런 디자인이에요. 예. 그래서 현대에서 정말 공들여서 만든 아이 사십이고요. 오늘 어, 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아이 사십 천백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 아이 포티 준비했습니다. 준비한 판매 금액 천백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문의사항은 대표번호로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